누나. 누나 팬미팅해. 저 이거 사인 좀요. 네. 23년도에 왔었어요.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생각을 못하고 먹고 있어서 떡을 좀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도 수고했어요.
고생 많으셨어요.
언니, 오늘 왜 이렇게 콩알 같아요? 응? 오늘 왜 이렇게 콩알 같아요?
언니 이거 홍콩에 주는 애 간식 있는데 목이 좋아요.
목이 좋은 거? 고마워요.
네.
사인 여기 해줘요?
네, 맞아요. 저 혜민이에요, 이름.
혜민.
네.
내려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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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세요.
수고 많이 했어요, 언니.
이때부터 팬이었습니다. 영광입니다. 너무 잘 봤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언제 만든 거예요?
네.
우와. 언제가 교수님 되고 나서 이거. 대박. 우와.
앤드로이드.
뭐예요? 안 보여. 감사합니다. 진짜 좋아하는 진짜 이거는 밤도 같이 깨야겠다 이거. 너무 고마워요. 마음이 너무 고마워요 진짜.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. 네, 진짜 감사해요. 어디다 아파요?
제가 그런 거 만들었어요.
우와, 대박. 이거 언제고? 이거 나고? 진짜 아프네. 우와.
우리 집에 가야 되거든.
두 번째 왔어요? 네. 감사해요. 두 번째 봐도 재밌어요?
네.
리안이.
무서워.
어, 맞아, 맞아.
이제 올 거야. 온다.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어요?
누나 저 티켓 사고 한번 해주세요.
훈련이 어떻게 살고 있었던 거야?
저 아팠었어요.
왜? 감사합니다.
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보니까 좀 심장이
어디가 아팠어?
목이 아팠어요.
진짜? 괜찮아 지금은? 그래, 날씨 계속 바뀌어갖고 좀 만들었어. 진짜 잘 만들었어. 나 이거 내 가방에 끼고 다니는데 이거 귀걸이가 떨어져갖고 내가 얼마나 속상해갖고 새끼 다니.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공주도 있고 또또또도 있고 여기 트라코도 있고.
대박인데? 미쳤다. 짱구도 있고 이거 미쳤다. 근데 얘는 자스민이 부추처럼 서있네. 어 진짜네. 포도랑 뚜뚜네. 목소리 아 짱구
언니 위해서 준비했어요.
최고예요. 우리 고양이들 자스민 내가 목소리 닮았다고 짱구라고.
그 반짝이 하트.
어 진짜?
응. 예쁜 거 여기.
이거 반짝이들 올팬 이름 반짝이들. 아프면 안 돼. 아프면.
저 힘내시고 한마디.
아프지 마! 아프면 나도 아플 거야. 아프지 마. 훈연이 아프지 말고 힘들 때 이게 보고 힘이 났으면 좋겠어. 훈연이 화이팅! 훈연이 화이팅! 진짜 날씨가 근데 너무 좋아졌다.
네. 더워요.
안 더워요? 모자.
맞아, 모자 안 더워요?
가발을 써서 눌려갖고 이게 모자 쓰면 큰일 나요.
그래도 이쁜데.
이거 안 부러지게 잘 쓰지. 이거 어떻게 부러지면 어떡해. 부러지면 어떡해.
안 부러져요.
부러질까봐 저거 맘대로 못해. 이것도
언니.
감사해요.
언니 여기 보세요. 감사합니다.
사인이요?
언니 여기요.
언니. 저도 유명 관련된 언니 보러 왔어요.
진짜 왜 다들 아파?
일교차 때문에 그런 거 같아요.
어.
감사합니다.
그래, 공연하니까 무서워가지고 하고 있어요. 여기다 할까요?
네.
아니에요.
응? 아미. 아미?
네.
언니 요즘
우와, 이거 펜 뭐예요? 되게 좋다.
목 괜찮아요?
<laughs>
저 이거 펜 이걸로 열었어요. 저 마음에 드는 진짜 사인해주세요. 앞뒤 앞뒤 다 있어요.
나 이거 넣어야 돼.
와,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?
홍대방에 있어요. 반짝거리 굽는 거. 근데 이름도 넣어주세요. 자체도 너무 예뻐.
내가 자스민 사진 곧 또 올릴게요.
어, 네.
자스민 사진 셀카가 있긴 한데
언니 셀카 진짜
너무 옷이 남자 싫어갖고 셀카 찍으면.
언니. 언니 뭐 괜찮아요 요즘?
아, 오늘 알러지가 좀 약이 잘 안 들어요.
신경 쓸 게 좀 많아서.
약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?
언니, 언니 나중에 홍콩 팬미팅 가요.
근데 어쩔 수 없어. 병원 방법이 없어.
<laughs> 언제요?
그럼 올 거예요?
<laughs> 네.
홍콩 팬미팅 하면 올 거예요?
<laughs>
나도 너무 하고 싶어요.
그냥 대만 하셔서 너무 아쉬워요.
그쵸? 저도 가고 싶어요, 너무. 나 너무 가고
홍콩에 팬이 너무 많아서.
진짜요? 없으면 어떡해.
네. 와야지, <laughs> 여기에.
언니 저 아니요. 언니, 저희 오늘 같이 방에 왔어요.
지금 엄청 더워요.
죽는 줄 알았어요.
30. 잠깐만, 2시 반에서 뭐 했어? 계속 기다렸죠.
그러니까요.
지금 손에 땀 엄청 너의 귀한 시간에 어?
양산 쓰고 언니 얘기하고 언니 이거 그때 수요일에 공연 가서 쓴 거예요.
내가 이거 하면 언니가 아, 진짜로? 가야겠다.
귀여워, 언니. <laughs>
누나 여기도 봐줘요.
이름도 써주시죠.
네.
네.
다들 더우면 비키니만 입고 있는 거야.
알아요?
알죠? 필리핀 내가 맨날 마바 필리핀 인사해줬잖아요. 저번에 또 필리핀 했잖아요.
I attended your
아니, 제주도 간다 얘기.
2020.
아,
왜?
맛집 알려주실까요?
응?
제주도 간다 얘기한.
뭐 한다고요?
제주도 간다 얘기한.
해야지. 빨리 해야지.
아, 그래서 너무 이쪽 다시 올까 보겠어요.
올 것 같아.
근데 저쪽도 사람이 있어가지고.
어, 아니다. 저번에.